아니, 이제 와서 갑자기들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레이는 왜 촬영할 때 소리를 관자놀이로 들어요? 이거 다 폼이에요. 이거 마이크도 작동 안 하는 거예요. 코너가 라디오 컨셉이라서 그냥 있는 소품입니다. 지금 이 프레임 안에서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거는 이 와인잔밖에 없다고 할 수 있죠. 안녕하세요. 스브스뉴스 에디터 레이입니다. 학기가 시작해서 그런가 갑자기 알바에 관련된 사연들이 엄청 들어오네요. 저는 최저임금 칠천오백삼십 원을 받으면서 일하는 편의점 알바생입니다. 최저임금이 오르면서 저랑 같이 일하던 친구들은 너무 좋아했는데 알고 보니 최근에 들어온 신입 알바생들이 시간당 사천 원밖에 못 받고 있다는 거예요. 매니저님은 저희한테 새로운 친구들한테는 이건 말하지 말라고 당부하셨어요. 죄책감이 들긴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괜히 일 안 키우고 좋은 거겠죠? 너 혹시 양아치니? 하, 근데 사실 또 알바생이 이런 걸로 매니저한테 대드는 게 쉽지가 않죠. 그리고 이미 상사가 나를 공범으로 만들어버린 거잖아요. 그래요. 이럴 때는 너가 시급을 못 올려주면 최저임금 챙겨주는 다른 일자리라도 알아봐 줘라. 귀찮다 싫다 할 때까지 계속 알아봐 줘라. 그것도 못하겠으면 그냥 조용히 이 영상에 태그하세요. 이렇게 최저임금도 못 받는데 말도 못하고 있고 기름 맞아 가면서 치킨집에서 닭 튀기고 있는 알바생들 계시면 조용히 댓글에서 닭다리를 흔들어라. 최저임금이 오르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이번 연도에 시급이 칠천오백삼십 원으로 오르면서 알바 구하기가 정말 더 힘들어졌답니다. 제가 원래 알바하던 곳도 가게가 문을 닫고 사장님한테서 돈도 못 받았어요. 새로 알바를 구하려는데 세 시간 이상 구하려는 곳도 없고, 알바생들이 그만큼 돈을 더 벌 거라는 전제로 최저임금을 올리긴 하지만 어, 사실 현실에서 이게 반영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최저임금이 오르는 거는 보통 물가 상승이 같이 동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자영업자들은 또 인건비 지출 유지를 위해서 알바생들이 있는 시간을 최소화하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이천십육 년 씨엔엔 통계를 기준으로 이백만 명이 넘게 두 개 이상의 아르바이트를 뛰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은 평균적으로 세 개의 아르바이트를 동시에 뛰고 있다고 해요. 경제 원칙에 따르면 이럴 수밖에 없는 거지만 그 와중에 불법적으로 인건비 지출을 줄이려는 곳들이 많아서 또 문제죠. 또 다른 사연자분은 제가 이번에 새로 알바를 구했는데 최저임금도 올랐고 점심도 제공하니까 주휴수당은 당연히 없다면서 사장님이 얘기를 하시는데 아, 그게 당연해도 되는 건가 싶어요. 자, 다들 이거는 꼭 알아두세요. 우리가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이상 근무를 하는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휴일이 주어져야 해요. 이때 이 휴일에도 유급으로 지급하는 수당이 바로 주휴수당입니다. 주 오 일 주 사십 시간 미만 근로자라도 주 십오 시간 이상 근로를 하면 시간에 비례해서 반드시 주휴수당이 지급이 돼야 해요. 근데 이렇게 사연자분처럼 주휴수당을 빼거나, 저 때부터 유행했던 게 또 일부러 휴식시간을 주고 그거를 시급에서 빼는 어, 알바 꺾기라고 하죠. 근로계약서를 안 쓰는 행위 다 불법입니다. 고용노동부 지정 수준 미달 계약서는 그냥 그대로 가져가서 신고하시면 된다. 우리 힘냅시다, 대한민국 노동자 여러분. 이렇게 또 피곤한 하루를 넘기면서 요즘 제가 꽂힌 노동요를 또 틀어드려야겠네요. 집에서 짜파게티 하나 끓여도 이 노래 틀어놓고 하면 어우 그렇게 벅차더라고요. 뮤지컬 영화 라라랜드의 트랙 Another Day of Sun 틀어드리면서 이번 주 에피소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사실 이거 와인잔 쓰려고 기획한 코너긴 한데 조금 후회하고 있어요. 무거워서 어깨에 짊어지고 촬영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